아멘.
그런즉
할렐루야. 오늘 12절에서 그런 말씀을 했어요. 11절에 보니까 장성한 사람이란 어떤 사람인가? 그렇죠? 장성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그래서 오늘 모두 포괄적으로 하는 말은 사랑이란 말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장성한 사람의 사랑과 어린아이의 사랑과 다르다는 거지. 그렇죠? 사랑이란 빗대서. 그래서 오늘 제목도 믿음의 장성한 사람이란, 그렇죠? 그것을 뭘 보고 그 사람의 믿음이 장성한 믿음의 사람인가, 뭘 보고 어린아이의 신앙, 믿음의 사람인가를 구분한다. 사랑이라는 것을 가지고 아는 거죠. 그렇죠? 깊으면 깊을수록 사랑이 맛이 달라지는 거죠. 자, 우리 주변에는 존재하는 많은 것들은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성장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직 성장의 목표점이 도달하지 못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아무도 성장이 필요한 바로 미성숙한 과정이 계속되고 있다는 의미도 갖고 있죠. 그래서 성장의 과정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어요. 바로 사람들이 그리 말해 성장통하고 있다고, 불균형하다고, 갈등 속에 지금 망설이고 있다고. 그렇죠. 다 성장의 과정 가운데 우리가 만나는 것들이에요. 성취감. 그렇죠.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았어요. 자신의 이야기. 그래서 오늘 11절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자, 봅시다. 시작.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내가 어릴 때. 그러면 바울이 지금 말하고자 할 때 내가 어릴 때라는 것은 진짜로 바울이 뭐 5살, 6살 그런 말을 하고 있을까요? 아니에요. 바울이 지금 내가 어렸을 때 말은 바울이 다 성장했어요. 지식도 최고의 지식을 가졌어요. 최고의 학문을 가졌어요. 그런데 어린아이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그랬어요. 그 뭐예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부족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는 것이 부족하다는 거죠. 그게 무엇이 더 앞섰다는 거예요? 세상의 지식, 경험이 더 말씀보다 앞섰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믿음이 장성하면 어떻게 되냐면 내 지식보다, 내 경험보다, 내 학문보다 믿음이 더, 말씀이 더 앞선다는 거지.
더 앞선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그리 말을 해요. 신학을 공부를 해야 성경을 이해되고 안다고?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신학을 공부를 해서 성경을 알고 그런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지 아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다가 뭐라고 했어요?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 일을 뭐 했다고요? 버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바울은 버렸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세상에 하나님을 믿지만 무엇도 함께 더 의지했다는 거예요. 지식의 하나님을 더 의존했다는 거죠. 경험의 하나님을 더 의존했다는 거지요. 논리적인 하나님을 더 의존했다는 거죠. 그런데요, 그 하나님을, 논리를 떼어내버리는 하나님, 지식을 떼어내버리는 하나님, 완전한 그 하나님의 존재만을 그대로 믿고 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진짜 하나님을 알게 되고 만나게 됐다는 것이지요. 오늘 그와 같은 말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자신의 이야기를 꺼낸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아직 어린아이 같은 상태에 머물러 있음을 지금 지적하고 싶다는 거지요. 너희들도 지금 보니까 나와 같이 어린아이 신앙에 머물러 있다는 거죠. 그렇죠? 머물러 있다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린아이 같은 신앙에 머물러 있지 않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제는 당당하게 레벨을 높여서 어떤 누구하고도 영적인 대화를 하든 성경 지식을 이야기하든 말할 수 있는 레벨이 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제가 늘 말씀을 좀 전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린아이처럼 말하고 어린아이처럼 생각하는 고린도교회 성도들은 실상을 지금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서 깨닫게 하고 싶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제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어린아이 같은 무엇을 신학을 벗어버리기를 원하는 거예요. 장성한 사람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 같은 일을 버렸다고 그랬어요. 내가 내 신앙이 장성했다고 말을 하지만 어린아이 같은, 아직도 세상의 학문을 믿음 안에 끌어들이고 세상의 지식을 끌어들이고 세상의 경험을 믿음 안에 끌어들인다면 이건 어린아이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장성한 믿음이 되기 위해서 결론을 내리면 바울은 뭘 했어요? 세상의 지식을 뭐처럼 여겼다? 배설물처럼 버렸다고 그랬어요. 배설물은 쓸데가 없어요. 버렸다고 그랬어요. 버렸다고. 그래서 세상의 지식을 믿음 안에 배합시키지 않았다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장성한 사람은 어떤 사람을 두고 말할까? 지금 성경 안에 들어가면 질문을 하는 거죠. 더 이상 성장이 필요하지 않는다. 여러분, 커버린 어른을 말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인간적인 성숙과 모범적인 지도자를 의미하고 있을까요? 답변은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장성한 사람입니까? 만일 자신이 장성한 사람이라면 어떤 면에서 장성한 사람이라고 성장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질문하고 싶은 거죠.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요구한 장성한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 오늘 그렇죠. 그러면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당신들이 바울이 원하는 장성한 사람이라는 것은 바울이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냐 이거지. 오늘 그 이야기를 하고 싶다는 거죠. 바울은 자신이 어린아이처럼 말하고 생각했다고 밝혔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은 뛰어난 지식과 또한 신앙적 경륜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는 대단한 가문에서 최고의 학문과 성품을 배웠고 또한 율법으로도 대단한 열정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흠잡을 것이 없는 사람이지요. 이런 그가 자기가 고백하기를 내가 예수를 만나고 봤더니 내가 어린아이였더라. 그래서 어린아이처럼 말하고 생각했다고 쉽게 납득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하지요. 그럼 진짜를 놓쳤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우리의 신앙과 삶을 성숙시키고 바로 장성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은 바로 지식과 학문 그리고 율법의 열심이 아니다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지식과 삶과 성숙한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을 그러니까 학문이 저와 여러분들을 장성한 신앙으로 만들어주지 않아요. 뭐 세상 똑똑하고 말 잘하는 사람 그런 것이 아니다는 거지. 오늘 바울이 하고자 하는 말은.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아요. 세상에 학문이 좀 있고 뭔가 이치가 좀 있는 사람이 어떤 말을 하더라도 기가 죽어. 왜 그럴까요? 양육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제대로 예수를 못 만나면 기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세상의 명예 앞에 기가 죽어요. 그러나 내가 바로 예수를 만나고 정말 믿음으로 내가 장성한 신앙을 가진 사람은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하게 나의 믿음에 대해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요구한다는 것이죠. 교회가 크고 작고 형편 이렇게 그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그런 것을 요구한다는 거죠. 그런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온전하고 장성한 사람으로 만들어준다는 거죠. 무엇이? 예수의 사랑. 그래서 오늘 뭐 했어요? 사랑이라는 이야기가, 아니 장성한 사람이 뭐 사랑이 필요합니까? 그런데 바울은 장성한 사람은 뭘 보고 안다는 거예요? 지식을 보고 말한다? 학문을 보고 말한다? 유치, 경험, 물질, 명예를 보고 말한다. 그것이 아니라 사랑이란 기준을 가지고 그 사람이 신앙이 장성한 사람인지 장성하지 못한 어린아이 신앙인지를 구분을 한다고 오늘 말을 하고자 하는 거예요. 오늘 사랑이란 것이, 우리는 맹목적으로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라는 말만 우리는 입버릇처럼 들어왔고 말하고 살아왔지만, 오늘 바울이 오늘 설교 시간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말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장성한 사람은 뭘 가지고 장성한 사람이라고 표현할 수 있느냐? 사랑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말을 한다는 거죠. 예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여러분 많이 알아도 많은 것을 경험해도 스스로 성숙한 자라고 자부한다 해도 그런 어린아이 같은 미성숙한 크리스찬이라는 거지. 오늘 바울이 하고자 하는 말은, 바울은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가 알았던, 누렸던, 바로 열심히 있었던 모든 것을 철없는 어린아이와 같은 지시였음을 바울이 뒤늦게 깨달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는 예수님의 사랑을 품고 어린아이처럼 살았고 모든 것을 버렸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장성한 사람에 대해서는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나서는 어린아이를 버렸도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이 없는 영적 삶은 바로 빈 껍데기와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이 없는 사람, 사랑을 실천하지 않는 사람의 신앙은 여러분 조개 안에 아니면 조개 안에 조개가 없는 껍데기와 같아요. 솔 안에 알맹이 없는 껍데기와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오면 알 안에 알맹이 없는 뭐예요? 쭉정이와 같은 거예요. 쭉정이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품지 못하고 사랑을 실천하지 못한 이 두 가지요. 사랑을 내 안에 품고 사랑을 실천하는 이것이 배합이 되는 것이 바로 알곡의 신앙이지, 이것이 없이는 알맹이 없는 쭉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은 뭐 하는 것이다? 실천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먼저 실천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일 가까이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따라서 합시다. 나다. 내가 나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거예요. 누가 나에게? 내가 나에게. 내가 나에게. 내가 나에게. 따라서 내가 나에게. 그렇죠. 옆에 사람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타인이 누구예요? 옆에 사람이야 나예요. 나. 내가 타인이다. 근데 우리는 내 아닌 타인에는 귀중하게 생각하지만 나에 대한 타인에 대해서는 귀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있는 그 나라는 이 본질적인 내가 예수님의 사랑을 맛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서는 본문의 말씀에 1절부터 말씀이 보니까 뭐라고 하고 있어요? 1절부터 사랑이 없으면 그랬어요. 사랑이 없으면 한번 볼까요? 3절까지 시작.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뭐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한다 하더라도 결과는 뭐예요? 결과는 뭐예요? 사랑이 없으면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이 뭐예요? 믿음이에요. 사랑이 뭐예요? 예수예요. 사랑이 뭐예요? 율법이에요. 사랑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의 사랑이. 지금 세상 사랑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남녀간의 사랑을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계속 봅시다. 시작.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와 내가 예언의 능력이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돼. 무엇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그렇죠? 시작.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결과는 사랑이 없으면 그래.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예수님의 사랑이 없는 삶은 아무리 영적으로 뛰어난 은사를 가졌다 한다 할지라도 아무것도 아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주목해야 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뭐라고요? 소리나는 구리와 꽹과리 같다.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는 거예요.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요, 예수의 사랑을 품는 사람은 최고의 능력자요, 최고의 위대한 사람이요, 최고의 성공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랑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고 가정이 되시고 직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치 철없는 아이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떠드는 소리죠. 여러분, 갓난애기가 마마마 할 때 뭐 의미를 가지고 말합니까? 그렇죠? 이와 같은 표현을 하는 거예요. 무슨 짓을 지신지도 모르고 그냥 행동하는 거예요. 결과 없는 일에 몰두하는 것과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이 없는 신앙의 행위는 영적인 철부지의 행동에 불과하다. 그러면 두 번째로, 크게 두 번째로 사랑이 주는 능력이 뭐냐 이거지. 사랑이, 따라서 사랑이 주는 능력.
자, 사랑이 주는 능력은 4절부터 계속 볼까요? 7절까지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그렇죠? 이제 사랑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너희가 사랑이 없으면 말하는데 이제는 사랑은 뭐냐 이거지. 시작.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봐요. 사랑은 뭐예요? 믿어주는 거예요. 믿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한테 지금 사기를 친 줄 알아요. 그런데 여러분, 믿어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사랑은 부부의 관계가 똑같아요. 믿어주는 부부의 관계가 아니고는 그건 뭐 부부라고 할 수가 없겠죠. 믿어주는 거예요. 8절 볼까요? 8절 시작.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그러면서 뭐라 했어요? 13절에서 또 이와 같이 말을 하고 있어요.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예수님의 사랑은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이 사랑이에요. 사랑은 우선순위도 먼저 행해야 하는 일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무엇이냐? 바로 우리의 신앙과 삶을 이겨내는 가장 강력한 힘과 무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메가톤급, 여러분 메가톤급이라는 여러분 말을 들어본 적이 우리 있죠? 메가톤급, 그렇죠? 여러분, 메가톤이라는 말이 무슨 의미를 갖고 있어요? 질량과 단위이자 에너지의 단위를 말하는 거예요. 에너지의 단위. 그래서 질량의 단위로 메가톤은 바로 100만 톤을 해당한다. 100만 톤. 생각을 해. 100만 톤. 방출되는 에너지와 동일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경우에 핵무기 폭발이나 여러분 소행성의 충돌 같은 에너지가 발생한다는 거예요. 100만 여러분 메가톤은 그와 같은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여기서 그래서 사랑이 제일이란 말은 바로 메가스, 즉 메가톤급 강력한 능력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랑을, 여러분 사랑을 이길 수 있는 그 세상에 어떤 에너지나 세상에 어떤 것이 있어요? 사랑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사랑이 모든 걸 장악해요. 모든 것을 회복해요. 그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 내면 속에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측량할 수 없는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이 능력으로 우리는 무엇인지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옆에 사람 인사합시다. 정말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정말 사랑합니다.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예수님의 사랑에서 그의 능력으로 말과 행동을 한다는 거죠. 예수님의 사랑이 그를 주관함으로 장성한 사람의 모습이 드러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작게 첫 번째, 자기를 다스릴 줄 알아요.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점령하면 나를 다스려요. 오늘 4절에서 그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4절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와 같이 4절에서 뭐라고 했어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않으며,
오래 사랑은 시기하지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이거 무슨 의미를 갖고 자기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거지. 무엇이? 사랑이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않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도록 예수님의 사랑이 그를 다스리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은 나를 절제하도록 다스리는 능력이 있습니다. 자, 작은 두 번째는 뭐예요? 다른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다. 그렇죠? 진짜 예수의 사랑 있는 사람들은요, 절대 사람들을 무시하지 않아요. 그 말이 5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뭐하다고 해서 5절에 보니까 이러고 말하고 있어요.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이 무례히란 말은 뭐예요? 상대방을 우습게 여기지 않는 거죠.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그렇죠. 무례하게 상대하지 않는 거예요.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상대를 속이거나 욕심을 내지도 않아요. 성내지 않고 악의 꾀를 내서 다른 사람에게 해를 입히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의 능력은 나보다 상대를 더 생각하는 거죠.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대하는 노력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억지나 외식이 아니다는 거죠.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서 바로 상대를 정중하게 여겨주는 거예요. 자, 작은 세 번째. 자, 예수님의 사랑이 역사하면 진리 안에서 기뻐하는 매사에 기뻐해요. 오늘 6절 7절에서 그와 같이 말을 하고 있죠. 6절에 보니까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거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여보, 이거는 안 돼. 이것만은 안 돼. 여러분, 불의를 허용해 주지 않는 거죠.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불의를 허용해 주지 아니하는 것이죠. 불의를 허용해 주지 않는 거죠. 그러면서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참는 거지요. 모든 것을 믿어주는 거예요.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거하는 자는 기뻐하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예수님이 기쁨이라는 거죠.
아멘.
바로 진리로 오신 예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바로 그를 기뻐합니다. 그래서 진리 되신 예수님 안에 있는 기쁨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모든 걸 참는 거죠. 뭘 때문에 참아요? 뭘 때문에 믿어요? 무엇 때문에 바래요? 모든 걸 견뎌요? 바로 진리신 예수님의 기쁨을 놓치지 않고 싶어서. 그렇죠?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의 행복의 에너지입니다. 할렐루야. 자, 크게 세 번째 버렸습니다.
자, 사랑은 끝까지 뭐해라? 지켜라. 할렐루야. 우리 주님이 말하라고 했어요. 8절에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했어요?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이 말이 무슨 말이요?
지식도 폐하리라.
끝까지 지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랑은 이 땅에서도 존재하고 하늘나라에서도 존재하고 영원히 존재한다는 거죠. 사랑 속에 살아요. 예수님 사랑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물과 피로 흘러주셨다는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랑의 모든 것이 변하고 쇠해도 끝까지 변하지 않고 쇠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해도, 세상에 어떤 좋은 것이 있어도 변해요. 세상에 암만 잘생긴 사람도 변해요. 축복난 것처럼 쇠약해져요. 그러나 변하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사랑밖에 없어요. 여러분, 지금 사랑이 우리는 80 먹어도 필요해요. 110 먹어도 필요해요. 서로 이 땅에서 이별하는 상태에 있어도 이 사랑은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랑은 그래서 영원히 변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이 땅에서 사람들에게 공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죠? 세상에 인간의 사랑은 유익을 챙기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유익을 챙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것을 베풀고 나눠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은 언제까지나 우리 곁에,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끝까지 지키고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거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모든 것에 따라서 합시다. 완성이다. 완성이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에 말씀하시기를, 여러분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볼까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서 요한일서 3장 16절에서도 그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지요. 요한일서 3장 16절에서도 뭐라고 그랬어요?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뭐라고 했습니까? 봅시다. 시작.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모든 것이 극에 달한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초과학 시대, 초교육 시대 사람보다 인공지능, 여러분 기계들이 더 익숙한 시대로 오늘 살고 있어요. 앞으로 그렇죠. 이런 현실들은 인간의 거짓 것, 인간이 가진 것들을 여러분 초상하고, 그렇죠? 초성장하고 초성숙하였음을 우리는 증명하는 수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과 영성도 이만큼 성장해야 되겠죠. 세상이 변하는 것처럼 우리도 변하지 않는 것은 다 하나밖에 없어요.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 할렐루야.
가면 갈수록 예배당이 화려하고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이벤트들이 여러분 예배 공간을 채우고 있지만 우리 영성은 무엇으로 채워지고 있냐? 사랑으로 채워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님의 사랑은 과연 얼마나 채워지고 얼마나 베풀고 있는가. 그 사랑, 예수의 사랑을 공급하고 나눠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자, 조금만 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경고를 하셨어요. 마태복음 24장 12절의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에 보고 마태복음 24장 24장 12절 볼까? 다 읽어볼까요? 자, 시작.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여러분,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는 거예요. 사랑이 필요한데 세상은 사랑의 본질에서 이탈한 자들이 많이 일어난다. 사랑에서 이탈하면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에서 이탈하면 변해요. 그러니까 이것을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사회에서도 사랑에서 이탈하면 변해요. 그런데 우리가 변하지 않고 사는 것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사랑에서만 이탈하지 아니하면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점검하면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은 속을 확인하려고 할 필요도 없어. 우리는 몸만 사랑이 변했는가 안 변했는가, 그 사람이 나를 향해서 사랑이 변했는가 안 변했는가, 내가 예수를 향해서 사랑이 변했는가 안 변했는가만 확인하면 돼요. 여러분, 사랑이 변한지 안 변한지는 무엇으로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의 행동으로 알 수 있어요. 행동과 언어, 말을 가지고 표현을 해줘요. 변했다는 것을. 그렇죠? 변했다는 것을. 그래서 신앙의 본질에서 이탈한 사람들이 많이 일어나게 한다는 거예요. 가장 무서운 타락은요, 예수의 사랑이 식어지는 거예요. 예수의 사랑이 싫어지면 다 무너지기 시작해요. 제일 예수를 향하는 사랑이 식어지고 변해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고 사는 신앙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제일 불행한 사람이 누구냐? 예수의 사랑을 잃어버리고 예배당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제일 불행한 것이죠. 자, 이제는 장성한 사람, 사람의 능력을 가진 자로 여러분 살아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당시 사용하던 여러분 거울은요, 지금처럼 발전 도구가 아니, 지금처럼 발전이 되어 있지 않았어요. 옛날 거울은 구리나 동에 비추어서 얼굴을 확인했어요. 지금 거울처럼 분명하지 않았다는 거지요. 희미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이 없으면 신앙의 모습은 분명하지 않고 답답하고 꼭 막힌 것처럼 느낄 수밖에 없다. 예수님의 사랑은요, 얼굴과 얼굴을 대하는 것처럼 분명히 확실한 신앙에 거하게 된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은 변화와 성장을 이끄는 유일한 참된 에너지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신앙이 장성하고 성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사람 손을 꽉 한번 잡아주세요. 사랑합니다. 자, 우리 한번 통성으로 간절하게 한번 기도합시다. 주님, 1분만 기도합시다. 주님 사랑합니다. 이 사랑을 표현하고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우리 주여 함께하여.